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유후인에 위치한 료칸 두 곳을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지난번 메바에소 료칸에 이어서 오늘 소개해드릴 료칸은 유후인 베테이 이츠키입니다. 이 료칸은 총 14개 객실이 모두 private 온천 시설을 갖추었고 각 객실마다 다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니 료칸 웹사이트를 꼭 확인하시고 원하는 객실을 선택해서 예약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야마모모라는 이름의 방이 마음에 들어서 475불에 조식 저녁 식사 포함으로 예약했는데요. 이 료칸 자체 위치도 매우 좋았고 시설, 식사까지 모두 마음에 들어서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료칸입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기사님이 돈 내지 말라고 하시네요. 택시비를 이츠키에서 내준다고 합니다. 오, 금방 도착했습니다. 이츠키 료칸의 전경인데요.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짐을 맡겨놓고 저희는 기린코 호수 쪽으로 지금 걸어가서 일단 커피 한 잔 아주 급합니다. 베테이 이츠키 이 료칸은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저 번화가에서 걸어왔는데 벌써 왔네요. 오늘은 그냥 료칸에서 푹 쉬고 좀 시차 적응을 하는 게 주 목표입니다. 로비가 위치한 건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우 조용해요. 체크인 하면서 잠시 스탠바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간단히 몇 가지 기념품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객실들이 다 독채로 따로 이렇게 좀 넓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로비는 식당만 있습니다. 로비 밖으로 나와서 이 건너편 샛길로 가네요.
So your room is here, Yamamomo.
아, 오케이. Got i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o, where should I show?
<laughs> So big room.
Okay. <laughs> So this is kitchen, little small kitchen, and you have little snack and coffee capsule here, and this is coffee machine.
Got it.
It's all included your fee already, so it's all free. Okay. And this is drink, like little.
Okay.
Is that okay? That's three bucks.
はい。はい。
And here's the bedroom. And you have yukata here, and this is inner and this is outer.
は い。
So, but maybe today you don't need it. And this is so you can click it. Okay. And this is the restroom.
はい。
Oh, why here? And this is hot spring. Okay, let me show you the. Oh, this is outside hot spring and hot and
あ、すごいですね。<laughs>
so if you want it, you can fill up and.
공기청정기가 있고요. 여기는 뭘까요? 두둥. 아, 이렇게 앉아서 밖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예쁘네요. 좋다. 괜히 이런 거 궁금하지 않나요? 아이고. 아, futon. 여기에서 사람이 더 묵을 경우. 자, 이렇게 룸 투어를 했는데요. 여기가 방마다 이제 다 private bath만 있고 아예 public이 없는 호텔이잖아요. 그런데 재미난 것은, 아이고, 이렇게 보이기도 해요. 완전히 open air bath는 그렇게 된 방은 딱 하나래요. 근데 저희는 예전에 보면 비가 혹시라도 올 수가 있잖아요. 스케줄을 저희도 몇 달 전에 잡기 때문에. 그래서 그럴 경우는 또 비가 오면은 open bath가 좀 소용이 없어져서 이렇게 half open으로 천정이 있고 하지만 오픈은 오픈인 일부러 이 방을 원했습니다. 이렇게 아까 안에서 보였던 그 공간이죠. 너무 단출하고 좋은데요. 물은 계속 이렇게 흐르게 놔뒀다가 이제 온천을 할 때는 잠궈서 잠시 물을 꺼달라고 하네요. 그리고 밤에 추우면 이렇게 안에서 문을 닫고 또 온천을 더 즐길 수가 있어서 그것 또한 이 호텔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amenity는 평범하게 있는 거 다 있어요. 타월이 넉넉해서 좋습니다. 이 방을 저희가 예약을 할 당시 475달러 줬던 것 같아요. 어제 묵었던 호텔보다는 조금 더 비싸죠? 확실히 조금 더 비싼 만큼 시설은 더 좋네요. 조금 더 현대식. 그리고 현관이야 뭐 그쵸? 굉장히 넓습니다. 한 4명 정도 있어도 충분할 정도로 물도 그렇고 뭐 다 포함이니까 다 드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하게 되면 그때는 돈을 내야 된다고 하세요. 저걸 다 마시고 갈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츠키 료칸. 저기 사람들 걸어가는 거 보인다. 에, 보이네. 그쵸? 오, 오, <laughs> 프라이빗하긴 한데 저기 사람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네.
네, 그럼 저희도 온천을 즐겨보겠습니다. 탕 크기가 두 사람 들어가기 딱 좋아요. 세 사람까지는 뭐 어린 아이라든지 그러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2인용 같습니다. 유후인 물이 참 좋네요. 분수가 만질만질 굉장히 부드러운 정말 프라이빗한 잘 디자인한 료칸 같습니다. 여기서 한 일주일 있고 싶다. 지금 베테이 이츠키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료칸입니다. 물도 너무 좋고요. 깨끗하고 뭐 하나 흠잡을 곳이 없어요. 이제 저녁이랑 식사까지 맛있으면 더 퍼펙트하겠죠? 여기 비치된 음료수는 다 포함이라고 지금 나오고요. 물은 지금 2병 주셨는데 더 필요하면 프런트에서 받을 수 있거나 뭐 갖다 주시고 한 병에 100엔입니다. 100엔이면 밖에서 파는 것보다도 더 저렴하게 판매하네요. 체크인은 3시고 체크아웃은 11시. 만약에 조금 더 있고 싶으면 2,000엔 더 내면은 조금 더 있을 수 있어요. Late charge 해서. 아, 1시간에 2,000엔씩이구나. 오, 좋은 옵션이네요. 솔직히 좀 불편해요. 디너 티켓입니다. 요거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츠키는 이렇게 private 방에 식사를 따로 방마다 준비를 해주셔서 이것 또한 아주 매력 있습니다. 산 view도 너무 좋고요. 너무 여기 좋은데요. 저는 또 오고 싶을 정도예요. 음료수가 나마비루 이런 것도 있고 하이볼까지 왼쪽에 있는 건 다 무료예요. 쇼주도 있고 사케도 있고 그 외에 우롱티 등등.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 optional 돈을 조금 더 내고 마시는 히비키도 있고 사케도 여러 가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일단 무료로 준다는 사케부터 시작을 해보려 해요. 4월의 유후인. 두부 에피타이저, 여러 가지 사시미부터 코스 요리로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rice dish 마지막에 5가지 중에 고르라고 하세요. 연어 이쿠라 rice도 있고, 그다음에 사시미 rice, 그다음에 소고기 얹은 거, 덴뿌라 rice, 그다음에 와규 커리 rice. 고민됩니다. 엑스트라로 지불을 하시면 더 시킬 수 있는 소고기 요리 같은 것도 있어요. 그다음에 식사하시다 양이 부족하시면은 오더 더 할 수 있으니 이런 옵션이 있는 건 좋네요. 그리고 와인도 bottle로 시킬 수 있고요.
너무 예쁜데요, 색깔이.
이 사케 담아져 있는 저거 정말 갖고 싶네요.
자, 계속 이렇게 있어.
이거 좀 파시면 안 되나요?
어우, 시원해.
이거 찾으러 다닙니다, 이제. 앞으로 2주 동안 딱 이거예요. 그쵸? 오늘 안 사길 잘했다. 마음에 딱 드는 게 없어서 안 샀는데, 요렇게 생긴 거를 찾아봐야 되겠네요. 너무 좋은데요? 어쨌든 두부 요리가 나왔습니다. 에피타이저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자, 건배.
담배.
진짜 부드럽다.
맛있다.
거의 맛있는데요?
음.
무료 메뉴에서 치비진이라는 사케인데 너무 맛있어요. 부드럽다고 하더니 정말 부드럽네요. 따로 돈 내는 메뉴를 굳이 시킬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 텐유에서도 음식에 감동을 했는데 이 집도 너무 괜찮아요. 세상에 이 가격에 저런 룸에 이런 디너라니. 제가 볼 때는 여기 가성비 갑인데요. 저는 또 올 생각입니다. 너무 괜찮아요. 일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건 숲인데 양파라고 합니다. 마시면 되고요. 회랑 그 외 간단한 에피타이저 스타일의 요리들이 준비되었습니다. 여기서 무료 드링크로 포함되어 있는 두 번째 사케를 시켜봤습니다. 어쨌든 두 가지 모두 오이타 지방에서 만드는 사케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사케 너무 맛있었어요. 서브하시는 분이 첫 번째 거는 굉장히 부드럽고 요거는 약간 드라이하다고 하셨는데 궁금하네요. 두 번째 건배. 이것도 괜찮다.
아, 좋네.
이거 좋은데요?
야, 이게
드라이가 아니라 굉장히 좀 깔끔? 아까 게 약간 달면 이거는 좀 단맛 빠진? 좋은데요?
포함된 드링크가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요?
무료 드링크로 드셔도 충분합니다.
이야.
제 생각에는. 사실 저희가 이렇게 술을 잘 마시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많이 못 마셔요. 잘 먹겠습니다. 우와, 뚜껑도 예뻐요. 사쿠라 도미요지라는 미소숲입니다. 사쿠라 향이 나요. 사쿠라 모찌 먹을 때 나는 딱 그 향. 그쵸? 어때요? 맛있어? 냄새만 맡아도 맛있을 것 같다. 진짜 사쿠라 모찌인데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Interesting 합니다.
슬슬 벌써 배가 찼는데 <laughs> 또 왔네요. 라임즙, 소금 원하시는 대로. 저는 그냥 소금부터 먹어볼까 봐요. 새우 덴뿌라인데 가케아게 스타일이라고 하시네요. 그래도 다행히 작습니다. 배불러요. Thank you.
Thank you. Would you like anything?
It's okay.
It's okay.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와, 이제 밥이 나오기 전 마지막 요리인데요. 와규 beef라고 합니다. 참 프레젠테이션이 이 집은 감동인데요. 너무 이쁘잖아요. 막 연기가 막 이 그릇 사이로 올라오고 참 료칸 음식인데 이 집도 참 괜찮습니다. 맛있어요. 저희는 이게 감성돔 종류라고 하셨죠? Sea bream, 회덮밥 시켰고요. 그 다음에 같이 나오는 미소스프랑 츠케모노, 일본식 밑반찬 주셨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도 괜찮고, 그죠? 지금 배가 솔직히 너무 부른데 그래도 주셨으니 끝까지 먹어야죠. 잘 먹겠습니다. 오, 굉장히 레트로하다.
1994.
94년도면 오래된 거 아닌데?
94년.
<laughs> 어쨌든 한번 따라보세요. 디저트로 peach 무스가 나왔습니다. 복숭아 무스. 딱 한 입 크기예요. 딱 좋아요. 지금 배가 불러서 더 먹을 수도 마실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 어쨌든 너무 맛있고 즐겁게 잘 먹었습니다. 이게 상당히 불편한데 또 몇 번 걷다 보니 또 걸을만 하네요. 하루 종일은 불편해서 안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아침 식사하러 갑니다. 이 건너편 쪽에 footbath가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네요. 물은 안 채워져 있네요. 굳이, 그죠? 방에 좋은데. 자연이 참 예쁘네요, 여기.
조용합니다. 아침 식사 세팅은 서양식인가 보다. 그쵸? 버터랑 잼이 있네요. 저기 보이는 저 산이 갑자기 이름이 궁금해졌었는데요. 유후산이라고 하네요. 유후야마. 오늘 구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후쿠오카로 이동하는 날이라서 괜찮습니다. 배고파요. 요거트가 나왔네요. 저는 우유랑 라고는 veggie 주스. <laughs> 뭘 넣어서 먹을까나? 저는 plain도 좋아하는데 plain 요거트가 좀 정말 약간 plain해서 과일을 좀 mix해봤어요. 빵이 담겨져 있네요.
따뜻, 따뜻.
감자수프랑 잘 먹겠습니다. 양식 breakfast네요. 메인으로 이제 오믈렛이랑 햄이랑 소시지 주시고 이렇게 멋진 예쁜 코펜하겐 그릇에다 담아왔습니다. 커피잔도 코펜하겐. 아침 식사는 다 예쁜 접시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시고 싶으셨나 봐요. 체크아웃하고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택시로 유후인 bus station으로 이동합니다. 후쿠오카 정말 오랜만에 다시 돌아가는데 기대되네요. 이번 여행에서 저희 부부가 다녀온 유후인 료칸 두 곳을 보여드렸는데요. 메바에소의 경우 private 노천탕이 없는 방을 선택하신다면 매우 가성비가 좋은 료칸이란 생각이 들고요. 좀 더 private한 분위기의 럭셔리한 료칸을 찾으신다면 베테이 이츠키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